자, 오늘은 무엇을 믿는 게 믿음인가? 무엇을 믿는 게 믿음인가? 라는 주제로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부터 신앙의 기본 중에서도 가장 기초적인 신앙의 기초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제가 설교를 준비하면서 얘들이 이 말을 알아들을까 하는 의문이 항상 들었거든요. 그래서 원래는 마태복음 강해를 하면서 마태복음 한 권이라도 여러분들하고 같이 읽게 하고 싶었는데 그것보다는 신앙의 핵심을 정확하게 집어주는 게 더 효과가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교회를 다니는 게 뭔지, 예배가 뭔지, 성경의 저자가 누구인지, 성경이 진짜로 믿을 만한 가치가 있는 건지, 그리고 믿음이란 무엇인지 등등에 대해서 하나씩 한 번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는 성경의 저자가 누구인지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 성경의 저자가 누구죠? 누구예요? 하나님이죠. 성경의 저자는 하나님입니다. 제3의 물결이라는 책을 가지고 제가 설명을 했죠. 엘빈 토플러라는 저자는 한 사람인데 이 책을 번역한 사람은 여러 사람이 있다고요. 그죠? 마찬가지로 성경의 저자는 하나님 한 분인데 여러 사람이 성령의 감동을 받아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기록한 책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을 누가 적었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성경이 하나님 말씀이라는 것 자체가 중요한 것입니다. 아시겠죠? 명심하세요. 성경은 하나님 말씀입니다. 디모데후서 3장 16절 17절에 성경의 가치를 이렇게 평가합니다. 16절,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성경을 기준으로 가르치고 책망하면은 삐딱한 사람도 바르게 되고 악한 사람도 의로운 사람으로 변화된다고 합니다. 그 이유가 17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성경 말씀을 통해서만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게 되는 거고, 하나님의 일을 행할 능력을 실행하는 것이 아니라 갖추게 된다는 것입니다. 갖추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할 일은 하나님의 일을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철저하게 붙잡고 있으면 모든 선한 행할 일을 갖추게 되고 행할 능력을 갖추게 되고, 그렇게 되었을 때에 하나님이 실행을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높여주시는 거거든요. 그죠? 이 원리 잘 아셔야 돼요. 그래서 세상의 빛도 하나님이 우리를 높여주시는 거고, 착한 행실도 하나님이 우리를 실행하게 하는 겁니다. 그죠? 그러므로 우리가 할 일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꽉 붙잡고 있으면 나머지는 그냥 하나님이 다 알아서 그 말씀대로 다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말씀의 논리거든요. 그래서 빌립보서 2장 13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같이 읽을게요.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그죠? 여기서 명심해야 할 것은 우리가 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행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성경의 저자는 하나님이라는 정확한 명제를 가지고 있어야지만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세상을 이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만약 성경을 사람이 적었다고 해버리면은 성경 말씀은 진리도 아니고 읽을 때마다 의심이 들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이 불러주고 이것을 여러 사람이 옮겨 적은 것이지 절대로 사람이 자기 마음대로 적은 글이 아닙니다. 여러분, 성경의 저자가 하나님이란 사실이 왜 중요하냐면은 우리의 믿음이 여기에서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믿지 못하면 하나님도 믿지 못하고 예수님도 믿지 못하게 됩니다. 왜냐하면은 우리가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성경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기 때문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기 때문에 각종 우상들을 만들어서 그것들을 믿고 삽니다. 쉽게 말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사는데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 외에 다른 잡신들을 믿고 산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직 하나님만이 스스로 존재하는 분이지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은 사람의 손으로 만든 신입니다. 사람들이 만든 신은 모두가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만든 신이기 때문에 제대로 된 신이 하나도 없고 전부 날탱이고 짝퉁입니다. 이 세상에서 아무것도 믿지 않고 아무것도 의지하지 않고 천상천하 유아독존으로 사는 사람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런 사람이 있을까요? 나는 다 필요 없고 오직 나만 믿고 살 거야, 이런 사람이 있어요? 이런 사람도 문제가 생기면은 돈을 찾든지 부처를 찾든지 무당을 찾든지 사람을 찾든지 정 안 되면 자기 나름대로 다른 우상을 만들어서라도 무언가에 의지하고 삽니다. 그죠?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성경이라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정확한 기준을 제시하지만 하나님 외에 다른 신들은 정확한 기준이 없다는 것입니다. 귀에 걸면 귀 걸이고 코에 걸면 코 걸이고, 그죠? 자기 마음대로 되는 게 다른 종교의 믿음입니다. 특히 불교나 무속신앙의 윤회 사상을 보면은 기도 안 찹니다. 지옥도 갔다가 천국도 갔다가 자기 마음대로입니다. 그죠? 염라지옥에 간 영혼을 천도제를 지내면은 그 영혼이 극락왕생한다는 게 이런 게 말이 됩니까? 살았을 때 내가 어디를 향해서 가고 있는가가 중요한 거지 죽은 사람의 영혼이 어디에 있는지가 뭐가 중요할까요? 그렇죠? 그래서 성경은 살아있을 때 예수 잘 믿어라, 죽으면 돌이킬 수 없다고 끊임없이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기준도 없고 자기가 말한 대로 실행도 못하는 신이 무슨 신입니까? 그죠? 특히 요즘은 무엇이든 물어보사요. 그리고 연애도사 같은 것도 또 새로 생겼던데, 이런 TV 프로그램을 보면은 사주팔자나 타로점, 오방기 같은 거를 뽑아가지고 자신의 미래를 맞추려고 하는데 엉터리도 이런 엉터리가 없습니다.
저도 어릴 때 화투를 가지고 패를 많이 떠봤는데요. 똑같은 패를 가지고도 그거 해석하기에 따라서 좋았다가 나빴다가 하는 게 점입니다. 그죠? 오죽 믿을 게 없으면 장난치듯이 뽑은 점괘를 믿고 삽니까? 그 점괘대로 안 되면 누가 책임지는데요? 그렇게 했는데 그 점괘대로 안 되면 누가 책임져요? 책임지는 사람도 없고 책임지는 신도 없고, 그런데다가 돈을 갖다 바치며 찾아다니는 사람들을 보면은 한심하기도 하고 뭐라고 참 할 말이 없습니다. 한 번은 제가 남포동을 지나가는데 사주 카페에 뭐 타로점 거리가 있더라고요. 남포동에. 제가 이제 코로나 이전에 개척교회를 할 때였는데 그 앞을 지나가면서 어디에 손님이 많은지를 봤죠. 그런데 어느 한 집에 많은 사람들이 줄을 서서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용하긴 용한 집인가 봐요. 그래서 저도 저기 들어가서 내가 앞으로 목회를 하면 잘할지, 어디에 교회를 차리면 좋을지 이걸 물어보면 뭐라고 할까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물론 뭐 장난으로 한 생각인데요. 만약 제가 들어가서 그 사람에게 물어봤을 때 당신은 목회를 하면 안 된다고 하면 제가 목회를 때려치워야 하나요? 그죠? 3년 동안 학자금 대출 3천을 받아가지고 졸업한 학교인데 반대로 목회를 하면 너무 잘 된다고 하면 좋아서 춤이라도 춰야 될까요? 그 잘난 타로 카드가 뭐라고? 카드에 그림 그려놓고 그럴듯한 말로 말장난하는 거 아닌가요? 여러분, 제가 이러고 살면은 얼마나 한심해 보이고 어리석어 보이겠어요? 제가 설교 시간마다 남포동 어느 타로집에 점집에서 점을 뽑았는데 그 사람이 말하기를 내가 목회를 하면 너무 잘 된다고 이러고 막 떠들고 있으면은 여러분 마음에 믿음이 확 생기나요? 아니면 저 인간이 미쳤나, 저게 전도사가 이런 생각이 드나요? 그죠? 그럼 여러분은 지금 어떻게 하고 있어요? 어떻게 해요? 그냥 사람들이 하는 말에 휘둘리면서 살고 있진 않나요? 어떤 친구는 남들처럼 똑같이 하면은 남들보다 나아질 수 없다는 세상의 논리에 쌓여가지고 스트레스 엄청 받고 있던데, 그러니까 남들처럼 똑같이 하면은 남들보다 나아질 수 없으니까 남들과 다른 길을 가야죠. 다른 길을 가야죠. 너 안 봤어. <laughs> 그 다른 길이 말씀이고 그 다른 길이 예수님이 걸어가신 길이잖아요. 왜 남들보다 자꾸 더 하려고 그래요? 다른 길이 열려 있는데? 여러분, 말씀은 알면 알수록 미래가 보입니다. 제가 지금 여러분에게 하는 얘기도 뭐 라떼 is horse 이런 얘기 안 하잖아요. 뭐 라떼는 말이야 내가 라떼 춘 거 아니고, 적어도 여러분들이 학생의 신분을 끝내고 사회에 나가는 5년 뒤나 10년 뒤의 미래를 계속해서 얘기를 하거든요. 여러분이 생각하기에 5년 뒤에 10년 뒤에 대학이 중요할 것 같아요? 지금 학생들이 없어서 대학들이 미달이고 문을 닫고 있는데, 그래서 수도권에만 집중되고 있는데 이런 대학이 과연 10년 뒤에도 중요할까요? 대학이 진리예요? 여러분 그렇게 생각해요? 예를 들면 제가 누군가에게 너는 뭘 잘하니? 라고 물었을 때 저는 노래를 잘해요. 저는 춤을 잘 춰요. 저는 영어를 잘해요. 저는 글 쓰는 게 너무 좋아요. 이렇게 대답을 하면 소망이 있어요.
잘하든 못하든 자기가 좋아하는 걸 말할 때 그 인생에 소망이 있거든요. 그런데 저는 공부를 잘해요. 내신 1등급이에요. 이렇게 대답을 하면은 말하는 자신은 똑똑해 보일지 몰라도 제가 보기에는 진짜 한심해 보이거든요. 얼마나 꿈이 없으면 저러고 사나 하는 생각이 들 때도 있어요. 오직 대학을 가기 위한 공부가 무슨 공부예요? 공부는 자기가 하고 싶은 것을 이룰 수 있도록 준비하는 게 공부 아닌가요? 그죠? 여러분, 꿈은 대학에 가서 찾는 게 아니라 꿈이 있는 사람이 대학을 가는 겁니다. 그죠? 그 꿈을 가지고 대학이라는 과정을 통과해서 더 꿈을 펼쳐 나가는 것이, 예를 들면 누군가가 영어를 좋아하면은 영어 공부를 한 8, 90% 정도 하고 나머지는 다른 책을 읽든지 교양을 쌓든지 하는 게 좋지 않나요? 야구나 축구를 하는 운동선수들을 보면은, 그리고 노래하는 연예인들은 벌써 이런 식으로 자기 꿈을 준비하고 이루어가고 있죠. 그럼 영어를 좋아하는 친구가 영어 공부를 이런 식으로 준비하면은 영어로 먹고 살 수 있는 길을 하나님이 열어주지 않겠어요? 여러분은 혹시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하면은 굶겨 죽일 것 같은 하나님을 믿고 있어요? 그죠? 하나님 제대로 믿으시면 돼요. 오히려 성경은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로 살지 않고 엉뚱한 걸로 살면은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고 책망을 합니다. 성경의 논리는 그거예요. 수학도 마찬가지고 컴퓨터도 마찬가지고 주식도 요리도 다 똑같은 개념이거든요. 자신이 좋아하고 재미있는 일을 하면은 하나님이 반드시 그 길을 열어주십니다. 그런데 지금의 학교는 오로지 수능을 위한 공부만 하잖아요. 앞으로의 시대는 한 가지만 잘하면 그 잘하는 한 가지로 충분히 먹고 사는 시대가 옵니다. 그죠? 심지어는 게임만 잘해도 먹고 살고 유튜브만 잘해도 먹고 살고 있잖아요, 지금. 사람들은 어리석게도 자기 하기 싫은 걸 억지로라도 해서 뭔가를 갖춰놓으면은 그것을 대안이라고 생각합니다. 차라리 그 시간에 자기 하고 싶은 거에 집중하는 게 훨씬 더 유익하지 않나요? 그죠? 그리고 모든 대안은 하나님을 더 잘 믿는 게 대안이잖아요. 하나님을 더 잘 믿는 게 대안이지 그거보다 더 안전한 보험이 어디 있어요? 하나님이 완전하신 분인데. 여러분, 남들과 똑같이 대학을 가기 위해서 공부를 해서는 절대로 남들보다 잘 될 수 없습니다. 요즘 아이들은 어른들 말에 속아서 공부를 더 열심히 하고 뭔가를 더 열심히 하면은 세상에서 잘 될 거라고 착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렇게 하기 싫은 공부를 더 열심히 하고 더 노력하면 잘 될 것 같아요. 차라리 죽이 되든 밥이 되든 하고 싶은 거에 매진하는 게 낫지 않나요? 그죠? 제발 이론으로 살지 마시고 미래를 보고 사세요.
지금 여러분들에게 대학을 가라고 하는 어른들은 최소한 30년 정도의 세대 차이가 납니다. 그렇죠? 지금부터 30년 전에는 대학 졸업장으로 괜찮은 직장에 취직이 가능한 시대였습니다. 그럼 지금도 대학이라는 게 여러분에게 괜찮은 직장을 보장해 주나요? 그런 거 있어요? 우리 그죠? 혜림쌤 머리 계속 흔들고 계신데 지금 여러분 주변에 대학을 다니고 있는 사람들에게 물어보세요. 대학을 꼭 다녀야 된다고 하는 사람이 있는지. 그럼 나중에 30년 뒤에 여러분들도 자녀에게 대학을 꼭 가야 된다고 말할 것 같아요? 그죠? 대학을 가는 게 진리고 공부를 더 열심히 해서 남들보다 높아지는 게 진리가 아니잖아요. 차라리 대학을 가지 말고 4년 동안 돈을 버세요. 4년 동안. 가성비로 따지면 그게 훨씬 나아요. 계성중학교 3학년 사회 시간에 기회비용에 대해서 공부하면서 선생님이 이런 예를 들었답니다. 4년 동안에 대학을 안 가고 돈을 벌면은 1년에 2천만 원씩 해가지고 8천만 원을 번답니다. 그죠? 그런데 돈을 안 벌고 대학을 가게 되면은 대학에서 쓰는 돈을 최소 1천만 원씩 해가지고 하면은 4년 동안 4천만 원을 날린답니다. 그래서 대학을 가게 되면은 돈을 벌 수 있는 기회 8천만 원과 쓰지 않아도 되는 돈 4천만 원, 이것을 합치면은 기회비용 1억 2천만 원이 날아간답니다. 단순한 논리지만 여러분, 차라리 대학 안 가고 1억 2천만 원을 벌어서 카페를 차리는 게 낫지 않나요? 그죠? 카페를 차려서 대학 나온 사람 직원으로 쓰세요. 쓰시면 되죠. 직원, 대학 나온 사람들 알바 모으고. 25세 카페 사장이 되어가지고 대학 나온 사람을 직원으로 쓰는 게 더 멋진 인생 아니에요? 지금 바리스타를 꿈꾸고 있는 친구가 있다면 이런 비전을 가지고 한번 시작해 보세요. 멋진 인생 될 겁니다. 진짜로. 스타벅스도 커피를 좋아하던 친구 3명이 시애틀에서 1호점을 열면서 세계에서 가장 큰 다국적 커피 전문점이 되었습니다. 10대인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제2의 스타벅스를 꿈꾸고 제2의 워런 버핏을 꿈꾸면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10대에 그런 꿈을 꾸는 거예요. 그리고 20대에 그것을 현실로 만들고 30대에 그것을 누리는 거고. 인생 그렇게 멋지게 사세요. 여러분, 말씀이 황당해 보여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오직 말씀을 통해서만 일을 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말씀이고 하나님 스스로가 그 말씀을 어길 수 없는 분이기 때문에 그래요. 말씀을 통해서 보면은 모든 아이들은 천재로 태어납니다. 모든 아이들이 천재로 태어나요? 아세요? 여러분들도 천재였던 시절이 있었어요? 있었어요? 여러분들도 처음에 태어났을 때는 천재였습니다. 왜냐하면은 모든 사람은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 한 가지 이상을 가지고 태어나거든요.
그런데 이놈의 학교가 여러분 같은 천재들을 철저하게 바보로 만들어버립니다. 학교의 획일적인 교육이 천재로 태어난 하나님의 아이들을 철저하게 바보로 만드는 겁니다. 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갓난 아이들은 아무것도 배우지 않았는데 스스로 일어서서 걷고 말도 하고 흉내도 내고 춤도 추고 노래도 부르고 다 하거든요. 누가 가르쳐 줬어요? 아무도 안 가르쳐 줬는데 자기가 좋아하고 자기가 잘하는 것을 스스로 찾아가요. 다 찾아내고 즐겁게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놈의 학교만 들어가면은 오직 공부, 오직 성적, 오직 대학 이렇게 압축되거든요. 여러분, 무엇을 믿는 게 진짜 믿음일까요? 여러분은 지금 무엇을 믿고 있어요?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하나님을 믿는 것도 말씀을 믿는 것이고 예수님을 믿는 것도 말씀을 믿는 것입니다. 그죠? 그럼 여러분은 지금 성경 말씀을 믿고 있나요? 성경이 왜 최고의 권위인지를 아세요? 쉽게 설명을 하기 위해 가지고 그냥 삼권 분립을 가지고 설명을 할게요. 삼권 분립 학교에서 배우셨어요? 삼권 분립을 하는 이유가 한 사람이나 기관이 모든 권력을 가지게 되면은 나라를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을 방지하고자 만든 제도입니다. 그래서 삼권에는 입법부, 사법부, 행정부가 있죠. 입법부는 법을 제정하는 곳이고 사법부는 법을 집행하는 곳이고 행정부는 법을 따라서 나라 살림을 사는 곳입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게 뭘까요? 여기서 중요한 거 법이죠. 법. 법. 법이 있어야지 법을 집행하고 법을 따라서 나라 살림 살게 되잖아요. 그런데 문제는 입법부인 국회에서 새로운 법을 만들었다고 칩시다. 자, 새로운 법을 만들어요. 쉽게 예를 들면은 이런 법을 만들었다고 가정을 한번 해봅시다. 이 시간 이후부터 도박을 하는 사람은 손모가지를 잘라버린다. 이런 법을 만들었어요. 이제 도박하면 손모가지 잘립니다. 그런데 이 법이 제정되는 순간부터 이 법을 만든 사람도 이 법에 적용되는 거 아시죠? 그죠? 쉽게 말해서 내가 법을 만들었는데 내가 그 법 위에 있는 게 아니라 나도 그 법 아래에 있으면서 그 법에 적용을 되거든요. 그래서 법을 만든 국회의원도 한 나라의 최고 권위자인 대통령도 누구든지 도박을 하는 순간 손모가지가 잘리게 되는 겁니다. 똑같은 논리로 하나님이 말씀을 하셨어요. 하나님이 말씀을 하시는 순간 하나님도 그 말씀에 적용을 받게 되죠. 그죠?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그 말씀을 완벽하게 지키실 수 있는 분이잖아요. 인간은 법을 정해놓고도 법을 못 지키니까 사법부가 있고 행정부가 있지만 하나님은 스스로 말씀을 완전하게 지킬 수 있는 분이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과 동등하다는 논리가 성립되는 거예요. 그죠? 말씀하신 분이 그 말씀을 완전하게 지키면 그 말씀 자체가 그분이 되는 거잖아요. 그죠? 이 개념을 조금 이해하시면 좋은데, 자, 오늘 말씀은 우리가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믿는다는 뜻입니다. 자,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자, 히브리서 11장 1절에서 3절 말씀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아멘. 자, 1절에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랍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말씀을 오해하는데 여러분, 우리가 뭔가를 바란다고 해서 실상으로 나타나는 게 아닙니다. 말씀에 대한 믿음이 있어야지만이 그 말씀이 우리에게 실상으로 나타나고 내 삶의 증거가 된다는 뜻입니다. 말씀에 대한 믿음입니다. 우리 믿음의 조상들도 이 믿음으로 하나님 인정을 받았다고 그럽니다. 그리고는 3절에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자, 여러분이 지금 보고 있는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졌다는 것을 믿으세요? 지금 보이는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졌어요? 그죠? 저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그 창세기 1장 1절 말씀을 100% 믿거든요. 세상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된 것이지 진화로 된 것이 아닙니다. 그죠? 창조 이후에 진화의 과정이 있을 수는 있지만 창조 자체를 부정하면 절대로 안 됩니다. 그러므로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해와 달과 별이라든지 각종 동식물들, 자연이 우리 눈에 보이기 이전에 하나님의 말씀이 먼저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믿음이라는 것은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을 믿는 것이 아니라 그 이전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다는 사실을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아시겠어요, 이거? 영적인 부분이라 말이 어려워지는데 쉽게 설명을 하면은 마태복음을 보면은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참새 한 마리도 죽지 않는다고 얘기합니다. 자, 마태복음 10장 29절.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그죠? 이렇게 되어 있죠? 자, 보세요. 하나님 허락 없이는 참새 한 마리도 땅에 떨어지지 않는답니다. 그럼 우리가 참새 한 마리가 땅에 떨어지는 걸 보면은 그 이전에 하나님의 허락이 있었다는 거죠. 그죠? 그거를 볼 수 있는 게 믿음이에요. 이해가 되세요? 제가 하나 더 예를 들면은 저와 여러분이 만나게 된 것도 하나님의 허락하에 이루어졌다는 거죠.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제가 신앙교회에 올 수도 없고 여러분을 만날 수도 없다는 것입니다. 아시겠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을 만나게 해준 하나님께 감사하지, 여러분하고는 맨날 노가리 까고 놀리고 장난치고 그러고 있잖아요. 그죠? 여러분, 믿음이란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믿는 것이지 말씀을 부정하고서는 절대로 믿음이 생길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교회 청년들하고는 내가 결혼 얘기를 안 해봐서 잘 모르는데 전에 다니는 교회에서 가르치던 청년들 중에 꼭 이런 사람이 있습니다. 믿지 않는 사람하고 결혼하지 말라고 하면은 사귀면서 전도하면 되지 않느냐고 반문을 합니다. 그때마다 뭐 제가 뭐라고 할 말이 없습니다. 성경에 이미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같이 매지 말라고 기록해놨는데 자신의 말 같지도 않은 논리로 덤비면은 하나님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기록된 성경 말씀을 바꿔야 해요? 아니면 신실하신 하나님이 거짓말장이가 되어야 할까요? 그죠? 여러분, 하나님을 대적한다는 게 지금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가장 큰 아픔으로 다가오게 됩니다. 따라서 가장 지혜로운 인생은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은 하지 말고 하나님이 하라고 하는 것을 하는 게 가장 지혜로운 인생입니다. 그죠? 단순해요, 인생. 자꾸 복잡하게 살면 힘들어져요. 이 모든 명령이 성경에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따라서 산다면 우리의 인생은 다 형통하게 될 것입니다. 자, 여기서 그럼 질문 하나만 할게요. 우리가 말씀을 알면 알수록 순종하기가 쉬울까요? 순종하기가 어려울까요? 순종하기 쉽겠어요? 어렵겠어요? 우리가 말씀을 알면 알수록 그 말씀에 순종하기가 쉬우면 좋은데 순종하기가 더 어렵다는 게 문제죠. 왜냐하면 성경은 항상 우리에게 세상과 반대되는 개념을 요구하거든요. 그렇죠? 팔복에서도 알 수 있듯이 세상은 돈을 쌓아놓고 사는 게 복이라고 하는데 성경은 가난한 게 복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말씀을 믿기보다는 부처를 믿고 무당을 찾는 이유가 순종하기가 너무 쉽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무당은 아예 돈만 주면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되죠. 그죠? 사업 잘 되는 부적, 수능에 합격하는 부적, 꼴보기 싫은 사람 빨리 죽게 하는 부적, 로또 1등 당첨되게 하는 부적, 별의별 부적들이 다 있습니다. 이런 부적들을 단돈 10,000원 주면 살 수 있습니다. 좋죠? 여러분 한 10만 원만 있으면 부적 10개 사가지고 여러분 하고 싶은 거 모두 다 이룰 수 있어요. 근데 무당이 책임을 안 져요. 환장할 일입니다. 그죠? 놀랍지 않나요? 이런 날탱이 같은 무당을 믿고 점집에 찾아간다는 게 저는 너무 놀랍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무엇을 믿는 게 믿음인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믿는 게 진짜 믿음입니다. 그럼 믿음은 어떻게 하면 생길까요? 믿음이 생기는 방법, 로마서 10장 17절에 믿음이 생기는 과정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우리 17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그죠? 아멘. 여러분, 믿음은 어떻게 하면 생기죠? 어떻게 하면 생겨요? 믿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을 때마다 생긴답니다. 그러면 말씀을 많이 들으면 들을수록 믿음이 더 강해지겠죠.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말씀인 성경을 많이 읽으십시오. 그리고 성경을 믿으십시오. 성경은 절대로 어려운 말씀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알고 싶지 않으니까 어려울 뿐이지 하나님을 알고자 하는 마음만 있으면 성경만큼 쉬운 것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되었기 때문에 성경을 읽다 보면은 하나님의 사랑이 느껴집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이 말씀이고 하나님이 사랑이죠. 그죠? 그러면은 말씀이 사랑이라는 공식이 성립되죠. 이게 나오죠? 하나님 이꼴 말씀, 하나님 이꼴 사랑, 그러면은 말씀 이꼴 사랑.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기 위해서는 말씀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르면 반드시 하나님의 사랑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이 사랑을 받으면 여러분 속에 억눌려 있던 천재성이 다시 살아나게 될 겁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주신 천재성이 다시 회복되길 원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재능과 달란트로 사는 것이 천재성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태초에 받은 천재성을 회복할 수 없지만 여러분은 가능합니다. 사람들의 말에 미혹되지 않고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으면 여러분 속에 숨겨진 은사와 달란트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성경을 믿으십시오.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 한 구절 한 구절을 믿으십시오. 그리고 그 말씀 한 구절이라도 붙잡고 살아보십시오. 믿음이라는 것은 내가 믿고 싶은 대로 믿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따라서 믿는 게 믿음입니다. 성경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아계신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고 자기에게 숨겨진 천재성을 회복하는 우리 신앙교회 중고등부가 되길 소망합니다. 아멘. 자, 이 시간 우리 다 함께